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주기율표에 대해서 좀 화원에서 이제 다시 주기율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학기 이제 초반에 제가 얘기했던 이제 개괄적인 내용들은 사실 중학교나 고일 과정에서 충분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오비탈에 대해서 배웠어요. 음, 오비탈에 대해서 배웠고 그에 관련해서 어, 반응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반응성과 오비탈과 원자 크기, 그런 거 뭐, 뭐 인력과 뭐 척력 그런 얘기들을 할 겁니다. 그래서 왜 반응성이 좋은지, 왜 반응성이 안 좋은지 그런 얘기들을 할 거예요. 주기율표는 이제 일반적인 얘기는 여러분 다 알잖아요. 수소, 헬륨, 리. 뭐 저는 어 예, 해서 어 예전에는 그 얘기까지 했어요. 뭐 수소에 대한 특징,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듐, 세슘, 뭐 일족에 관한 이야기, 뭐 주기에 관한 이야기, 뭐 칠족에 관한 이야기, 뭐 각각의 뭐 색, 색깔이 있다 그런 얘기까지 했었죠. 뭐 염소 같은 경우는 그냥 황록색이라고 했었죠. 어, 브롬이 요드가 적갈색 맞나요? 요드 보라색, 이게 적갈색인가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얘네들은 다 은백색이지만 얘네들은 색깔이 있다. 뭐 일족에 대한 특징 앞에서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은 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음, 반응성이 왜 이쪽은 반응성이 되고 이쪽은 왜 반응성이 안 좋았나? 자, 이 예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했죠? 네, 비활성 기체라고 했어요. 자, 반응이 안 된다는 것은 곧 안정하다는 겁니다. 네, 반응이 안 된다는 것은 곧 안정한 거고, 얘 같은 경우, 자, 리튬 한번 봅시다. 리튬. 리튬은 일 에스 몇 개? 두 개. 이 에스에 한 개가 있죠? 그렇죠. 어, 플루오로 봅시다. 플루오로 같은 경우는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 몇 개? 몇 개? 예, 다섯 개. 그래야 두 번, 두 번째 껍질에 전자 일곱 개.
네, 두 번째 껍질에 전자 일곱 개가 있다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러죠? 어, 칠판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네요. 자, 봅시다. 그래서 어, 얘가 얘와 만나서 자, 어떤 것이 되는 거예요? 네온. 네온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여섯 개. 꽉 차버리죠? 그래서 많은 것들은 자, 이렇게 안정화 되려고 해요. 그래서 화학에서 안정한 수는 제가 팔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팔. 팔을 어, 뭐, 뭡니까? 그, 무슨 언어? 예, 그래서, 어, octet, 우리가 뭐, 옥토퍼스, 팔이라는 것을 뜻하는 것은 octa죠, octa. 예, octa. 이 팔이라는, octa, 팔이라는 그 octet 규칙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팔을 octa라고 얘기하는데, octet 규칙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이 되기 위해서, 얘는 팔이 되기 위해서 전자를 일곱 개 얻어야 되고, 얘는 한 개만, 불소 같은 경우는 한 개만 얻으면, 얻으면 되죠. 그죠? 이것에서 여덟 개라는 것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겁니다. 자, 껍질이 달라야죠. 일, 주양자수가 달라야죠. 껍질. 일, 이, 이 번 껍질에 일곱 개를 만나야만 안정화되고, 얘는 이 번 껍질에 여덟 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만 필요하죠. 그냥 하나만 필요하니까 얘는 하나만 받, 받으면 되는 건데, 얘는 일곱 개를 얻는 것보다 차라리 안정화되기 위해서 하나를 주어버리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얘네들은 전부 다 양이온이었습니다. 양이온. 이쪽은 음이온이었어요. 자, 이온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온, 이온은 어, 여러분들 이온에 대한 정의가 여러 가지 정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음, 반응성이 끝날 수 있는 것들을 보통 얘기해요. 보통 안정화라고 얘기하는데, 어, 안정화라고 얘기하면 나중에 또 이거 이온 자체가 안정화되지는 않아, 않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안정화에 대한 얘기는 약 잠깐 뒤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그 수용액 상태, 물에 녹아서 물에 녹아서 전자를 주거나 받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양이온, 나트륨 같은 경우는 몇, 자, 나트륨 같은 경우는 뭐 최외곽 전자 몇 개? 얘는 한 개죠. 예, 일 족은 한 개가 됩니다. 이 족은 두 개, 삼 족은 세 개, 사 족은 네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탄소 같은 경우는 네 개를 잃거나 얻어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추가로 유기화학이나 무기화학 부분을 얘기하면서 그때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화수에 대한 얘기는 이제, 어, 이 학기 후반쯤에 나오나요? 이 학기 후반쯤에 나오기 때문에, 예, 그쯤 제 수업에서는 아마 일 학기 말쯤 될 거예요.
질소는 오족이니까 다섯 개, 얘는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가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그럼 나트륨 경우 최외곽전자 하나가 있어요. 여덟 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를 잃는 게 편하죠. 그래서 일가 플러스, 마그네슘은 당연히 이가 플러스, 알루미늄은 삼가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뭐 외우지 마십시오. 외워, 여러분이 외워야 될 것은 주기율표 정도는 외워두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주기율표를 외워두면 여러분들 몰에 대한 이야기, 질량에 대한 이야기, 분자량에 대한 이야기가 다 같이 나오기 때문에 주기율표 정도는 외워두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오늘은 반응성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자, 봅시다. 리튬, 나트륨 어떻게 돼요? 리튬은, 네, 리튬 이렇게 쓰겠습니다. 껍질이 몇 개? 자, 두 개가 있죠. 그러죠? 나트륨은 껍질이 몇 개? 자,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자, 이쪽으로 갈수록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네, 크기는 커집니다. 커진다. 자, 이쪽으로 봅시다. 이쪽으로 하면 크기가 역시 껍질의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죠. 자, 반응성에 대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응성. 자, 그럼 일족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자를 줍니까? 받습니까? 네, 지금 전자를 준다고 얘기했어요. 전자를, 전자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나트륨 같은 경우는 전자를, 여기 있는 전자를 주어버리는 거죠. 다른 말로, 자, 칼륨 같은 경우는 자, 둘, 셋, 네 개 주어버리는 거죠. 자, 반대로 이 전자를 뺏어가기 위해서는 이 가운데는 양성자가 있죠. 양성자에서 멀리 있는 게 뺏기 쉬웁니까? 가까이 있는 게 뺏기 쉽습니까? 자, A가 뺏기 쉬워요? B가 뺏기 쉬워요? 당연히 멀리 있는 칼륨 것을 뺏기가 쉽겠죠. 곧 얘는 준다, 뺏긴다, 뭐 줄 수도 있고 뺏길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이런 얘기는 이제 철학적인 얘기는 수업 시간에 합시다. 그러면 반응성은 밑으로 갈수록 얘는 커진다는 거죠. 그죠? 아, 같은 족에서는 같은 족 원자 번호가 커지면 크기도 커지고, 그죠? 음, 일족 같은 경우는 반응성도 커지죠. 왜? 주는 상태니까. 그럼 같은 주기부터, 같은 주기, 같은 주기에서는 봅시다. 얘는 지금 어, 양성자 몇 개? 양성자 몇 개? 열 개. 얘는 양성자 몇 개? 열한 개. 양성자 열 개와 열한 개가 있어요. 예? 얘는 전자 몇 개? 열 개. 전자 열한 개. 그렇죠? 자, 십과 A 열 명과 B 열 명이 서로 끌어당깁니다. 똑같은 힘이에요. A 열한 명과 B 열한 명이 똑같이 끌어당깁니다. 이 당기는 힘은 누가 더 크죠? 십이 더 큽니까? 십일이 큽니까?
자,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십이 더 클까요? 십일이, 십이 더 클까요? 십일이 더 클까요? 당연히 십일, 열하나가 당기는 힘이 더 크겠죠. 자, 이 부분은 잠깐 지울게요. 그러면 이쪽이 이만큼의 껍질은 나트륨이나 마그네슘 전부 다 세 번째, 두, 세 개의 껍질을 갖고 있죠. 나트륨이 이만큼이면 여기 십과 여기 있는 전자들이 전부 다 서로 당기는 힘 십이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열한 개와 열한 개가 똑같이 당기는 힘이 있죠. 어떻게? 서로 당기는 힘이 크니까 얘가 더 작아지는 거죠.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크기는 작아지게 되는 거죠. 자, 봅시다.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해가지고 다 금속성이다. 비금속성. 자, 이 차 일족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일족은 주려고 하는 성질이에요. 반지름이 작아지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를 떼어내기가 어려울까요? 쉬워질까요? 자, 크기를 가지고 저는 지금 반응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열과 열이 서로 당기는 힘, 십일과 십일을 서로 당기는 힘, 보니까 어떻게 크기가 더 작아졌네요. 지금 전자를 뺏으려고 해요. 가까이 있는 걸 뺏는 게 쉽습니까? 멀리 있는 걸 뺏는 게 쉽습니까? 당연히 멀리 있는 걸 뺏기 쉽죠. 그러니까 나트륨과 마-, 마그네슘 중에 반응성이 누가 더 크다? 이쪽이 반응성이 더 크다. 같은 주기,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크기는 작아진다. 같은 족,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크기는 커진다. 그럼 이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게 되겠죠. 잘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전기음성도도 제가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반응성. 자, 그럼 일족에서는 밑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좋다. 그럼 같은 주기에서는, 같은 주기에서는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적어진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얘네들은 주려고 하는 반응성이 되겠네요. 잘 기억하세요. 크기는 밑으로 갈수록 커진다. 크기 커진다. 반응성 커진다. 자, 크기 작아진다. 반응성 작아진다. 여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반대로 칠족에 관한 얘기를 해봅시다. 칠족. 얘는 지금 뺏는 성질입니까? 주는 성질입니까? 예, 점점점 작아져요. 어쨌 여기는 점점 커지겠죠? 예, 커지겠죠? 얘는 뺏는 성질입니까? 주는 성질입니까? 양성자하고 멀리 있을수록 뺏, 뺏기 쉬울까요? 양성자하고 가까이 있을수록 뺏기 쉬울까요? 예, 어르신들 말이 그러죠? 결혼할 사람 바로 옆에서 하자라고. 예. 가까이 있을수록 더 자주 만난잖아. 그죠? 멀리 있으면 더 만나기도 힘들잖아요. 예.
자, 봅시다. 그럼 전자를, 전자를 지금 우리는 가져오려고 한다면 양성자와 가장 가까이 있는 같은 족에서는 원자번호가 커질수록 크기도 커진다. 이쪽으로 와서 크기가 커요. 이쪽으로 와서 크기가 작아요. 그러면 전자를 받기는 불소가 더 잘 받겠죠. 곧 반응성이 크겠죠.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 반응성만 가지고도 시간이 많이 가버렸네요. 일족은 반응성이 어떻게 해수입니다. 일족은 반응성이 어, 리튬보다, 나트륨보다, 어, 칼륨, 루비듐보다 반응성이 얘가 더 커진다. 그럼 칠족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자, 플로로, 어, 클로로, 예, 브롬, 요오드. 자, 반응성이 어떻게 된다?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커진다. 단순하게 외우지 마세요. 외우는 것은 여러분 책에서도 충분히 외울 수 있지만 이 수업 듣는 이유는 뭐예요? 이거 이해하려고 듣는 거잖아요. 그죠? 어, 반응성에 대해서만 시간이 많이 가버렸는데 어, 잠깐 주기율표에서의 반응성, 음, 자, 하나 더 설명합시다. 이거 설명한 게. 그럼 어, 왜 이쪽으로 갈수록, 어, 그럼 같은 주기에서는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작아지겠죠. 일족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갈수록 뭐 반응, 이쪽에서는 뭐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좀 세지겠죠. 예, 이쪽 전, 전자를 잘 뺏기 위해서는 어떻게? 가급적 크기가 작아야겠죠. 그럼 어, 질소, 산소, 불소 중에 가장 마이너스 곧 전자를 잘 끌어당기는 애는 누굴까요? 크기가 더 작은 불소가 더 반응성이 세겠네요. 그러죠? 어, 보니까 저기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세지고 이쪽은 일족 같은 경우 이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세진다. 예, 이런 얘기는 제가 예전에 교과서에서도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나온 게 금속 같은 경우는 금속의 반응성에 대해서 한번 싹 적었어요. 그게 바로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죠. 자, 금속의 이온화 경향은 제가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 이렇게. 그죠? 칼카나마, 아라천리, 주납. 자, 주, 납, 수, 구, 수은, 은, 백금, 금. 그렇게 칼카나마, 아, 아, 천리, 주납, 수구, 수은, 백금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어, 금속의 이온화 경향입니다. 양이온이 되려고 하는 사실 경향이야. 이 얘기는 잠깐 쉬었다 합시다.